안녕하세요. 오늘 생선 경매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천천히 보시면, 자, 오늘은 음력 9월 19일 물때는 열물때예요. 연안 소형어선 14척 1260상자하고 안강망어선 22척 4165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 끝에서부터 다 재볼게요. 여기가 지금 제일 밑에 경매, 마지막 경매입니다. 떼짝부터 경매를 보니까. 자, 오늘은 주로 갈치, 그리고 병어, 먹갈치, 또 칠석 참조기하고 바라조기 경매 준비하고 있어요. 잡어랑 주로 갈치인데 갈치 양이 보시다시피 아주 많진 않아요. 보시면 두띠 풀치죠. 병어도 있고, 자, 여기 보시면은 조구입니다. 이쪽은 안강망 칠석 참조기. 오늘 유자망 참조기 없어요. 뭐 파조기, 뭐 100미, 140미, 160미 그런 거 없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부터예요. 이건 바라조기 씨알 자라요. 이것도 바라조기 한 상자에 한 18kg 왔다 갔다 하고, 바라조기는 크기는 뭐 13, 4, 5, 6, 7, 8 막 그럽니다. 그리고 그 나란히 나아진 것은 칠석 참조기인데, 이것은 한 상자에 300 한 50마리 들었고, 뭐 16, 17, 18, 19, 20, 21, 22, 23, 24 이렇게 섞여 있어요. 무게는 한 20kg 정도 가까이 되고요. 홍새우 선도가 안 좋습니다. 갯장어고요. 잡아드립니다. 백조기도 있고, 병어, 먹갈치, 갈치도 있고요. 병어, 지금 자랭이 병어예요. 씨알이 좀 더 다르면은 한 상자에 한 3, 4만원 낙찰되는데, 씨알이 굵기 때문에 10만원 뭐 왔다 갔다 하고 낙찰이 되니까 내가 판매를 하게 되면은 더 비싸게 팔아야 하고, 또 씨알도 자니까 마음에 안 드니까 자랭이 병어는 이게 양이 많지 않아서 준비 안 합니다. 그리고 바라조기 씨알 굵은 거예요. 우선 자, 이 짝으로 저짝 끝에서부터 원래 경매 첫 시작이에요. 이 짝도 마찬가지로 바라조기, 칠석 참조기, 먹갈치, 병어 그렇습니다. 딱 세 가지예요, 대체적으로. 잡어는 간잼이라 아구랑 소랑이고, 그러니까 아구 잡는 바탕에서 안 잡아요. 왜냐면은 그건 돈이 안 되니까 잡어 잡는 바탕에서 어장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갈치나 조기 잡으려고 그쪽에서 주로 잡히는 잡히는 곳에서 투망을 하는 거예요. 한 주 수고 많았습니다. 주말 편하게 잘 보내시고 또 월요일에 뵐게요. 건강하십시오.